우와, 생선. 오, 이건 새우. 흔한 겁니다. 흔한 거야. 꽃게고, 이건 대게잖아. 부채새우, 부채새우. 먹을 거 없잖아, 이거? 아니, 저거 먹어보자. 부채새우, 부채새우. 부채새우.
Hả?
저거.
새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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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비싸나, 이거?
이거 먹으라고? 이거 먹어보라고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보게요, 뭐. 맛있나, 이거?
아, 아니 cái con này làm sao anh ăn?
Cái đó là con sam á, mình nướng mỡ hành á, cái này mình ăn cái trứng trên đầu nó.
Vậy hả? Ngon lắm anh.
Đúng rồi, nó béo lắm.
Nhiêu ký?
Cái đó là một con.
Con nhiêu? Bán con nha anh. Hai con được không? Hay một con ăn một con, hai con, một con hai con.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3,000원. 구이 먹고 그 안 있잖아. 안하고 머리인 거예요.
오, 신기하다. 한번 먹어보자.
네. 한 마리 3,000원.
비싸네.
사.
산 거야?
비싸네요.
그러면은, 네 마리, 아니.
사지. 두 마리 할까? 아니, 일단 두 마리 한번 먹어보고.
그래, 먹어보고.
Hai con đi ăn, ăn ngon nè.
오, 여기 한번 찍어보자.
어, 다시 찍을까?
와, 특이하게 생겼네, 이거. 이거 먹어봐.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이름은 베트남어는 쌈 그래요. 쌈.
쌈, 맞아, 쌈. 맞아, 쌈이다, 자. 쌈. 여기, 이거 봐.
쌈.
이거 봐, 이거 봐.
아이, 한 마리 6만 사.
내가 잡아봐. 와. 그러니까 먹어보자고. 와, 희한하게 생겼다. 네.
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볼, 그냥 신기해서 먹어보려는 거야. 한 마리 3,000원이래. 한 마리 3,000원. 한 마리 3,000원. 맛있나? 맛있대?
맛있겠지?
야, 저게 유명한 거 먹을 게 뭐 있겠냐?
맛있겠지?
몰라, 하여튼 보는 거야.
안 있어요.
이름은 con sam 근데 머리하고 안 있어요. 먹으면 맛있다고 했는데 일단 먹어보고 맛있으면 맛있겠다.
그래, 맞아. 더 먹자. 그래, 한번 먹어봐. 그냥 먹어볼라. 나 안 먹어봤는데 저번 왔을 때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먹어보고 맛있으면 먹어요. 맛이 없으면 맛이 없어요.
<laughs> 뭐,
<laughs> 일단 얘 cơm hai bạn một phần hay hai chị?
Dĩa này dĩa kia.
Dĩa này dĩa kia đông người mà. Dĩa này dĩa kia.
덤이랑 뭐? 덤이랑 뭐? 덤이랑 뭐 시킬 거야? 덤이랑?
아, 볶음밥, 해물 볶음밥하고.
어, 그래, 맞아, 맞아. 볶음밥 맞아.
네, 해물
해물 볶음밥이랑 덤, 아까 그 덤, 저기.
라면은 라면 볶음밥하고. <laughs> 해물.
아, 근데 김치 갖고 올 뻔했다.
라면 볶음.
어. 갖고 올까, 내가? 같이 가자.
Ở đây nghe em lấy.
아니야, 너랑 나랑 둘이 갔다 오자.
해물 라면 볶음밥하고 볶음밥하고.
둘이 갈까?
음.
김치가 좋아?
같이 가자. 아, 불쌍해. 이게 쌈, 쌈. 아, 불쌍해. 어? 그 생각보다 먹을 게 많을 것 같아.
Ai mà nè.
그러니까.
Ai ra mới đi.
어. 어?
Chưa?
그러니까 이거 왜 안 일어나냐고. 살아있대요. 살아있다고? 지금 죽었잖아요. <laughs> 요리시 내가 죽였대. <laughs> 나 막, 그냥 먹었네.
와.
와, 김치다. 한국 사람이 김치 먹어야 돼요.
Trong hộp sẵn.
김치 갖고 왔어, 김치.
Củ khác, củ cải khác, cho anh
이거 해. 라면 해물 볶음.
đó hộp.
한번 찍어줘야지. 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요.
누나 이거 먹어봤어? 맛있어.
전에 먹어봤지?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그대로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자.
그래, 먹어보자.
어떤 맛있을까요?
Ăn thử ngon chưa nữa.
신기하다.
우와.
이런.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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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Ai
쌈이에요, 쌈.
쌈 할 때 쌈.
cho anh hai đi thử con.
베트남 말
쌈.
두 개로 나눠주지. 이거 두 개로 나눠달라 그래.
쌈.
수아야.
Ăn theo đi sao?
됐어, 이거 하나 먹으면 되네.
ăn thử cho biết, mấy con cũng ăn lần đầu tiên mà.
Đi coi bác cô xuống đặt mà coi là ai?
Trứng giống như trứng. Ăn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열어봐. 알.
네.
오, 이게 알이야?
네. 안.
땅콩 넣은 거 아니야?
땅콩 넣은 거예요.
땅콩이야.
아, 알에다가, 아, 이.
하고, 아니에요, 안. 왜 아니에요, 안.
거 아니야? 먹어볼까, 그럼?
와, 맛있겠다.
가나?
와, 쌈인데. 아, 네, 양념 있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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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대박.
와, 신기하게 생겼네.
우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지? 궁금하다. 나도 먹고 싶다. 한 입만. 한 입만. 와, 이거.
아, 맛있어, 맛있어.
가리비, 가리비. 대박. 맛있는 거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튀긴다.
맛있어.
아, 어떤 맛있습니까? 언니. 와. 이거 가면 ngon.
아, 푸짐하다, 푸짐해.
잘 찍어놔. 나중에
푸짐해.
너무 맛있어요. 볶음밥 너무 맛있어요.
한번 맛있다.
이게 원래 밖에 밥을 안 먹었는데 여기 볶음밥 맛있으니까 먹은 거예요.
<laughs>
진짜 맛있네요. 김치까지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와, 이제 다들 배불렀습니다. 배불렀죠? 노와?
너무 배불러요. 배불러.
Phải ăn gì 배불러.
아? 배불러, 배불러. 다 먹었어. 못 먹겠다고 배불러서.
빨리 가고 싶다. 오래 앉아도 몸이 아파.
Thế sao? Thằng mặt rồi má mặt cha không có nhà của bà cháu này rất là
아, 잘 먹었습니다.
어?
잘 먹었어요.
나니 하자시 해.
요.
아야.
ở nhà hè đó rồi.
아, 바이바이. 여기서 끝, 오늘은.